또다시 계단을 따라 아래로 내려가는데 저 멀리서 물소리가 들린다. 마침내 웅장한 폭포가 그 위용을 드러낸다.
Fall, waterfall is uh, very, very beautiful.
아, 네. 크고 작은 계단식 물줄기의 길이가 무려 삼 킬로미터에 이르는 거대한 다탄라 폭포. 굽이굽이 긴 구간마다 때로는 장엄하고 때로는 아기자기한 경관을 자랑하는 다탄라 폭포는 달랏이 사랑하는 보물 중 보물이다. 마치 세상의 온갖 시름을 삼킬 듯 우렁찬 폭포 소리에 시간이 가는 것도 잊었다. 이런 폭포 앞에서는 그 누구라도 마음을 빼앗길 수밖에 없을 것이다.
It's feel beautiful, amazing, and feel uh, very natural. We can relaxing, we can enjoy here. Yeah, release our stress. <laughs>